자, 앞에 있는 저기가 해운대 백병원입니다. 백병원 옆으로 쭉 가게 되면 송정으로 갈 수 있는 송정터널이 나오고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장산터널도 바로 탈 수가 있죠. 백병원 앞쪽으로 보시면 부흥초중고등학교가 있고 그 앞으로 가면 많은 북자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있고, 이쪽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신곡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대우 2차부터 벽산 2차, 한라아파트 등 여러 가지 아파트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백병원 사거리에 있는 여기 대우 2차 아파트를 가보려고 합니다. 대우 2차 여기가 은근히 단지가 큽니다. 땅도 넓고 세대수도 어느 정도 있어요. 저 안쪽, 정면으로 저 안쪽으로도 있고 옆으로 꺾으면 쭉 또 들어가서 아파트들이, 동들이 많아요. 다행히 오늘 이제 보러 갈, 구경 갈 집은 입구에 있는 입구동이라서 일단 조금 편하겠네요. 자, 아파트 중간쯤에 들어와서 이래 보면은 저기로도 쭉 들어가 있죠. 저 벽산 써 있는 저거 바로 앞에까지 다 대우 2차입니다. 뒤로도 마찬가지고 이쪽으로도 이게 동이 있죠. 얘는 정남향이네요. 해운대 신도시에 은근 정남향집이 귀합니다. 거의 대부분 남동이나 남서로 들어앉아 있거든요. 위치라든지 이런 거 제외하면 얘는 전형적인 90년대 아파트입니다. 들어와서 작은 방 있고 주방 있고 작은 방 있고 공용 욕실 있고 안방 있고 안방 안에 욕실 있고 거실 있고. 이 거실 보니까 어저께 본 삼정코아가 생각난다. 이 삼정코아 벽간이 제가 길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20평대인데 소파 벽 없이도 이제 그 거실이 노출이 안 됐다고 말씀드렸는데, 이게 어제 그 삼정코아보다 벽간이 짧습니다. 이게 20평대 대부분 일반적인 아파트가 요거 딱 축소시켜 놓은 구조거든요. 그 시절에 지어진 아파트가. 코아가 조금 특이하긴 특이했어. 중문도 미닫이로 돼 있고, 여기 방은 발코니는 없이 수납장도 없고 이런 식으로. 방 크기는 그렇게 작지가 않습니다. 충분히 방구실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, 주방을 가게 되면은 주방이 싱크대가 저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, 여기 냉장고 자리와 식탁 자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, 동선 끝으로 이제 세탁실이랑 보일러실이 있죠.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주방 바로 옆에 있는 이 방은 분명히 발코니가 있을 거예요. 확장했네. 저기 저 기둥이 이제 발코니 확장된 부분이죠. 붙박이가 들어가 있고, 샤시가 저런 식으로 창이 나 있고, 조금 처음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더 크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.
손은 안 봤기 때문에 그냥 그 시절 그 욕실 그대로입니다. 크기라든지 이런 부분도 그렇고. 그리고 안방은 넓긴 넓네. 그리고 안방 안에 욕실은 요때 지어진 아파트들이 딱 이게 세면대랑 변기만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에 타일 보니까 이거 인테리어 하실 때 이런 타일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세월 지나고 짐 옮기고 하다 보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는데 툭툭 차면은 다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쭉 맞추고 나면 저 끝에서 또 부족해지고 이런 거. 그래서 타일은 저런 타일로 하시면 그닥 좋지는 않더라. 제 경험입니다. 내부 구조라든지 컨디션은 요즘 기술이 워낙 발달해 가지고 인테리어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합니다. 부동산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입지잖아요. 대우 2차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도 좋고 주변에 이제 큰 병원도 있고 살기 괜찮은 그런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정남향이고.